오늘 준비물은 이제 마스크 하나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칼, 커팅 도구, 가위라든가 칼 같은 경우는 손이 위험하니까 웬만하면 가위를 쓰시는 게 좋겠네요. 저는 깔끔한 단면을 위해서 저는 칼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분들은 절대 따라 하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필요한 게 이제 마킹할 도구죠. 이제 사인펜, 좀 얇은, 앞에가 얇은 거를 좀 쓰시면, 심지가 좀 얇은 거 쓰시면 훨씬 정확하게 그리실 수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인터넷에서 구입한 이제 여과기 필터 필요합니다. 자, 그럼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를 하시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한번 이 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칼로 살짝만 힘 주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게 잠깐 안을 만져보면 이런 식으로 공기가 나갈 때 열리게 돼 있어요. 바깥으로 들어오는 공기는 안으로 열리지가 않죠. 네, 요점 참고하시면 되고요.
또 한 가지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얼굴을 꽉 막아주는 이런 마스크 말고 이런 삼중 필터 마스크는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이 필터를 써도 소용이 없어요. 다른 쪽으로 공기가 다 들어오기 때문에 이 필터를 이런 마스크에는 쓸 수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장착이 될 겁니다. 이 안에 홀을 잘라줘야 되겠죠. 이 정도의 사이즈를 이 마스크에 그릴 겁니다. 저는 정 가운데는 너무 슈레더 같을 것 같아요. 그죠? 이 뒷면이 같이 잘리지 않게 여러분들도 꼭 이렇게 저처럼 열고 자르시길 바랄게요.
저는 십자로 한번, 잘 보이는지 잘 모르겠지만 잘 보여야 되겠죠? 제가 한번 확인하고, 자, 칼로 한번 제가 오리겠습니다. 쫙. 여러 개의 필터가 합쳐져 있기 때문에 한 두세 번 정도 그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칼심은 꼭 새 거로 하셔가지고 커팅이 자연스럽게 되게 깔끔하게 될 수 있게끔 칼심을 꼭 새 걸로 갈아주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러시는 분들도 있어요. 굳이 마스크 맨날 사서 끼면 되지 않냐, 맨날 이렇게 잘라서 해야 되냐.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저는 조금 더 숨쉬기 편하시기 위한 방법을 제가 찾기 위해서 이런 제품이 있는 걸 저도 최근에 알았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왕 마스크 끼고 하루 종일 출퇴근 하시거나 이러신 분들은 더군다나 또 안경 쓰신 분들 굉장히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제품을 팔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요런 제품이 있어서 내가 이 마스크를 끼워야 되는 이 장소나 시간에 잠깐만 이렇게 짬내서 마스크 어차피 쓰셔야 되잖아요. 그죠? 안 쓰실 수는 없으니까 조금 더 편하고 답답하지 않게 저는 정확히 좌측으로 홀을 커팅했습니다. 여기서 해야 될 게 요 필터 뒷부분을 안쪽에 넣어 줄 거예요. 요 안쪽에다가 제발 맞아야 돼요. 이거 마스크 비싸요 요새. 일주일에 한 번 살 수 있는데 그래도 매주 사기가 좀 그렇죠. 또 매일 안 갈아 쓰기도 그렇고 위생적으로도. 이렇게 해서 딸깍 소리가 나시게끔 꾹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오, 됐어요. 전혀 새로운 모양의 마스크가 된 것 같은데요. 그죠? 자, 이제 제가 한번 마스크를 써보겠습니다. 마스크를 쓰고 안경도 한번 써볼게요. 확실히 숨 쉬는 거는 훨씬 좋습니다. 그냥 일반 이 필터를 끼지 않은 KF-94 마스크는 답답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그죠? 보시면은 그래도 안경은 습기가 많이 차네요. 답답해요, 답답해. 진짜 진짜 안경 쓰시는 분들은 마스크 쓰면 진짜 답답하시겠어요, 진짜. 네, 오늘 영상 요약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여과기 필터를 KF-94 마스크에 장착했습니다. 장착해서 이 안경에 습기가 차는지 아니면 숨쉬기가 편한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여과기 필터를 장착하니까 안에 도는 공기가 훨씬 신선합니다. 이걸 장착하기 전에는 안에 공기가 계속 제 입냄새와 이게 섞여가지고 공기가 좀 상쾌하지 못했어요. 굉장히 좀 답답함을 느꼈고, 이 필터를 이제 설치를 함으로써 안에 있는 공기가 바깥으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신선한 공기가 내부적으로 맴도는 것 같습니다. 이 안경의 습기는 잡지 못해서 많이 아쉬운데요. 그래도 숨쉬기가 조금 더 편하신 걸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필터를 통해서 조금 더 상쾌하게 마스크를 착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